유가족을 시민들에게 보이지 않고 또 들리지 않는 곳으로 보내려 합니다. 권력 있는 자가 책임 정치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휘두르는 권력은 시민들에 대한 갑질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2시부터 대정부 질문이 있습니다. 국조특위 위원이었던 장혜영 의원이 이 일련의 상황에 대해서 엄중히 질문할 것입니다. 그리고 책임자 처벌, 진상규명을 위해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특히 이상민 장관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은 정의당의 일관된 입장이었습니다. 정의당은 이상민 장관 탄핵 소추안에 함께 참여합니다. 헌법재판소도 국가의 책임이 무엇인지에 대해 심도 있게 숙고해 판단할 것이라 믿습니다. 정의당은 그 결과와 상관없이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감사합니다.